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익산시 왕궁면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등기된 매물이고요. 리모델링이 된 주택입니다. 현재 영상에 보이는 곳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진입로가 아주 넓고요. 주택 뒤에 작은 산이 있습니다. 마당이 넓어서 차량이 마당 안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우선 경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오늘 매물의 경계입니다. 어, 주택이 경계 뒤로 살짝 벗어났는데요. 이 부분은 좀 이따 설명드리고요. 어, 주택 경계를 따라서 쭉 담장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진입로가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노란색으로 지금 표시가 되고 있죠. 오른쪽에 하우스 옆쪽까지가 경계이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주택 뒤쪽 땅은요, 십오만 평 정도가 종중 땅입니다. 어, 소유자와는 무관한 땅이고요. 어, 현재 실사용하고 있는 면적이 꽤 됩니다. 자세하게 설명 먼저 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어, 내부, 외부 모두 수리된 농가주택입니다. 등기가 되었고요. 위치는 전북 익산시 왕궁면입니다. 토지는 백팔십 평 정도 되고요. 건물은 이십 평 정도 됩니다. 주방과 욕실 부분이 증축되었습니다. 그리고 건물 옆쪽으로도 창고가 있고요. 창고 두 칸짜리가 또 따로 있습니다. 한 열 평 정도가량 됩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난방은 기름난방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목조주택의 내부는 방 두 개, 부엌 하나, 욕실 하나가 있고요. 옆쪽에 창고도 있습니다. 어, 구들방이 하나가 있고요. 등기 그리고 수리된 주택입니다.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주택입니다. 앞쪽으로 도로가 접해 있고 넓은 마당이 특징인 곳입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텃밭을 가꾸실 수 있습니다. 어, 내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주방 하나인 구조이고요. 방 앞쪽으로 마루가 있습니다. 주방이나 마루 쪽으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마루 정면과 오른쪽에 방이 하나씩 있고요. 오른쪽 방이 구들방입니다. 주방과 욕실 내부에 있는 수리된 농가주택입니다. 다시 영상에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작은 산이 있고요. 앞쪽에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아주 작은 저수지 같은 게 있네요. 어, 주택 뒤쪽과 연결되는 산입니다. 산 경치가 무척 아름다울 듯하죠. 공기 좋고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그리고 어, 마을 초입에 이렇게 저수지가 있습니다. 큰 저수지이고요. 어, 주택가 도보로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마을 초입쯤에 축사가 하나가 있는데요. 어, 우사입니다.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 주택에서는 냄새는 나지 않았습니다. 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매물 위치 표시되고 있고 주변에 군산, 전주, 논산이 둘러싸고 있는 위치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할 텐데요. 매물 위치 표시되고 있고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로 십오 분, 금마 면사무소까지가 더 가깝네요. 차량 팔 분, 익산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십삼 분 걸립니다. 왕궁 면사무소는 금마 면사무소보다 멉니다. 그리고 익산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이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안쪽으로 차량이 진입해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어, 대문도 넓어서 차량 넉넉하게 진입 가능하고 마당이 넓어서 주차 여러 대 가능합니다. 내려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진입하기에 넉넉한 진입로입니다. 골목 좁지 않고요. 좀 넓은 골목이고 코너 쪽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어, 좌우로 주택이 빼곡하게 있지를 않아서 좀 조용하게 거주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경계를 따라서 설치가 된 담장입니다. 쭉 둘러싸고 있고요. 뒤로는 산이기 때문에 뒤쪽까지 담장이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서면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쓰레기통하고요. 주택 우측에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 공간은 아주 넉넉한 집입니다. 뒤쪽 종중 땅을 포함하지 않더라도 전체 면적이 백팔십 평가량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주택 우측에 창고가 있고요. 이쪽이 약간 방처럼 꾸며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실내 창고입니다. 주택 옆쪽으로 창고 공간이 또 있고요. 아까 구들방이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아궁이가 있고요. 오른편에 있는 방이 아궁이로 불을 떼는 방입니다. 전체적인 난방은 기름으로 합니다. 그리고 대문 옆쪽으로도 어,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지붕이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작업하시기에는 좋은 공간이고요. 그 우측으로는 예전에 닭장으로 쓰였던 공간 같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곳입니다. 닭도 몇 마리 키우고 텃밭도 가꾸면서 어, 귀촌 생활하기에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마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수도 들어오고 있고요.
사실 여기까지가 주택의 경계인데요. 뒤쪽으로 그 종중 땅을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곳에 텃밭을 가꾸면 될 듯합니다. 이 뒤에 공간도 의외로 넉넉해서 텃밭 가꾸기에는 좋을 듯합니다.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마당 공간입니다. 기름 보일러가 보이는데 이건 사용하지 않는 보일러고요. 안쪽에 기름 보일러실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부 슬레이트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고, 어, 철거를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여기 안에 기름 난방 보일러실입니다. 다시 주택 앞쪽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주택 옆쪽으로 증축이 되어 있어요. 부엌과 화장실이 있고 그 옆쪽으로 창고 공간이 실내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복도 공간이 나옵니다. 마루처럼 사용하시면 될 듯 하고요. 오른편 그리고 정면에 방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 이렇게 주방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레일 조명까지 달려있네요. 아주 공간이 넓고요. 뒷마당으로 출입 가능한 문이 있습니다. 어, 싱크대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리 오래되지 않은 싱크대입니다. 현재 이곳에 매도인은 인덕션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곳이 욕실 공간입니다. 세면대도 있고요. 어, 내부에 일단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주방과 화장실이 농가주택치고 굉장히 쾌적합니다. 추가적인 수리가 많이 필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곳이 거주를 한 지 오래되지 않은 집이기 때문에 어, 지금 사람의 흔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현재는 거주하지 않고 있고요. 왔다 갔다 하는 공간입니다. 깔끔하게 수리된 내부가 보입니다. 방이 굉장히 길쭉한 편입니다. 공간 분리를 해서 어, 붙박이장을 설치하신다거나 옷장을 두시면 드레스룸 겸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곳 복도 공간도 큰 편입니다. 소파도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어, 구들방이 나옵니다. 이곳은 약간 벽지라던가 장판을 손은 보셔야 될 듯 합니다. 하지만 이곳 매도인분이 굉장히 칭찬을 하신 공간입니다. 찜질하시기 좋을 듯 하고요. 어, 이런 공간은 요즘 신축주택에서도 많이 짓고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조금만 손을 보면은 아주 멋진 공간이 될 듯 합니다. 어, 세월의 흔적이 조금 느껴지지만 아주 조금만 손보면은 충분히 사용 가능한 곳입니다. 나만의 아늑한 공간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 집입니다. 이곳의 매매가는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대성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